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가시덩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가시덩굴. 이렇게 이제 줄기가 기는 줄기이면서 이렇게 파랗습니다. 파랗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열매가 까만 열매가 맺혀서 나중에 이제 구분하기가 이제 쉽고요. 이렇게 이제 순들이 아주 진짜 먹음직스럽게 예쁘게 찻잎 같죠? 꼭 연녹색의 찻잎. 그리고 이제 요거랑 비슷한 게 이제 청미래 덩굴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건 앞으로 또 업로드를 해 드릴 거예요. 요거랑 비슷하면서 요거보다 이제 더 크고 굵은 나물인데, 청가시 덩굴. 이게 상당히 식감이 아주 맛있습니다. 재밌고요. 그리고 이제 가시가 있어서 요건 채취하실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이제 바로 바로 무쳐 드시게 되면 상당히 맛과 식감이 뛰어난 그런 봄철의 나물입니다. 그리고 덩굴이라서 상당히 나물은 작지만 상당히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나물을 이렇게 뜯는 재미도 소소하고요. 이렇게 채취를 하시면 됩니다. 아주 맛있는 청가시 덩굴, 청가시 덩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